일만 오천 원을 십 분 만에 받을 수 있는 이벤트 안내해드릴게요. 키움증권에서 하는 간편모드 체험 이벤트입니다. 키움증권 어플과 계좌가 있으신 분들만 가능합니다. 천 원 받기 만 사천 원 받기 총 이 단계로 진행이 됩니다. 고정 댓글이나 더보기란에 있는 링크를 클릭해 이벤트 화면으로 접속하세요. 화면을 살짝 내려서 최대 만 오천 원 받기를 클릭하세요. 이제 일 단계부터 화면에서 누르라고 표시하는 부분을 따라서 클릭만 하시면 됩니다. 어플이 아닌 인터넷 이벤트 현재 창에서 하시는 겁니다. 차례대로 화면을 누르고 마지막으로 네이버페이 천 원 받기를 누른 후 지인 아무에게나 공유 딱 한 번 하면 문자로 네이버페이 천 원을 받을 수 있습니다. 이제 추가로 만 사천 원을 받기 위해 키움증권 어플 화면 상단의 간편 모드를 누릅니다. 화면 하단의 혜택을 누르고 새로운 간편 모드 체험하고 일만 사천 원 받기를 누릅니다. 이제 미션을 한 가지씩 하면 되는데 간단합니다. 한 줄 평 남기기 누르시고요. 미션 참여하기 간단히 다섯 글자 이상 의견 남기기 포인트 천 받기 누르세요. 출석 체크 미션 참여하기 출석 체크하기 다른 미션 참여하기 누르세요. 홈편집 미션 참고하기 체험 미션 완료 클릭 다른 미션 참여하기 누르세요. 조건 검색 미션 참여하기 검색하기 다른 미션 참여하기 누르세요. 주식 더 모으기 미션 참여하기 아무 주식 한 개 선택 주기와 금액 설정 후 주식 더 모으기 시작. 체험 미션 완료 후 포인트를 더 받은 후 주식 모으기 해지를 하면 됩니다. 주식거래 미션 참여하기 아무 주식 한 개 선택 살게요 를 누르세요. 현재 가격보다 현저히 낮은 가격에 지정 가격으로 한 주 살게요 를 눌러서 매수 주문하고 체험 미션 완료를 클릭해 포인트를 받고 매수 주문 취소를 하세요. 그 후 다른 미션 참여하기를 누르세요. 화면 중간에 모든 미션 완료 시 오천 원 추가 획득을 누르세요. 이제 이렇게 만 사천 원 모은 걸 현금화하겠습니다. 키움증권 화면 하단에 혜택 내 포인트 전환하기 현금으로 전환을 눌러서 본인 계좌로 입금하면 끝입니다. 결론적으로 네이버페이 소문내기 천 원, 간편모드 미션 일만 사천 원, 총 일만 오천 원을 바로 받으실 수 있습니다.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랑 구독 부탁드립니다.